여름 상추입니다. 오늘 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제 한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 되면요, 상추값이 거의 폭등합니다. 삼겹살보다 비싸지죠. 금상추가 됩니다. 여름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씨앗 파종하는 시기가 제일 중요합니다. 오월 초순에서 유월 초순까지 씨앗 뿌리시면은 여름상추들이 더위가 오기 전에, 칠월 달에 오기 전에 뿌리들이 자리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뜨거운 여름에도 여름 상추들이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두둑에 물이 잘 빠져나가야 돼요. 이 두둑에 물이 고여버리면 상추 뿌리는 다 녹아버립니다. 그리고 씨앗을 뿌리실 때 약간 모래를 좀 넣어 뿌리면 좋습니다. 비가 왔을 때 물이 여기 고이면 안 됩니다. 여기도 지금 토마토라든지 가지라든지 그늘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해놨거든요. 또 다시 옆에 여기도 다 여름 상추거든요. 요것도 제가 언제 씨앗 뿌렸냐면은 거의 오월 하순에 씨앗 뿌렸습니다. 여기도 왜 여기 뿌렸냐면 제가 여기는 산이 있어요. 산이 있어 가지고 오후에도 해가 빨리 지고요. 그 다음에 오전에도 약간 해가 늦게 뜹니다. 그 일조량이 오히려 적으면 좋아요. 그리고 비가 많이 왔을 때 여기에 물이 고여 보면은 상추도 다 녹아버립니다. 제 땅에 보시면 약간 돌 같은 것도 막 있어요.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여기 안 고이고 땅속으로 밑으로 잘 빠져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면은 날씨, 그 비가 한 백 밀리미터라도요, 상추들이 안 녹습니다. 제 상추 보시면은 얼마 전에 장마 때 비가 여기도 몇백 밀리미터 왔거든요. 다 잘 자라고 있죠. 포인트가 씨앗을 오월 초순에서 유월 초순까지 뿌리면 되고요. 그래 그늘에 뿌리시면 좋고요. 그리고 비가 많이 왔을 때도 이 땅 속에 물이 쫙쫙 잘 빠져야 되고요. 씨앗은 여름 상추 씨앗 뿌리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거를 흩어뿌리 해놓으면 빡빡하게 해놓으면 안 돼요. 줄뿌리 해가지고 솎아줘야 됩니다. 안 솎아주면은 야들이 빡빡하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늦어집니다. 뿌리 활착이 늦어지면은 더위에 지쳐버려 가지고 상추 녹아버립니다. 뿌리 양을 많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 하려고 하면은 줄뿌리 향 좋습니다.
이렇게 하시면 뜨거운 여름에 삼겹살보다 비싸다 하는 여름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자, 수확하는 걸 잘 보시면은 좀 다르게 수확합니다. 왜냐하면은 잘 보시면은 다 이렇게 남기고 수확합니다. 이렇게 남기면은 더위에 이긴 힘이 강합니다. 여름에 날씨가 덥기 때문에 상추들이 엄청나게 잘 지치는데 이렇게 놓으면 덜 지치거든요. 여기는 지금 양이 좀 많네요. 요거 부러뜨리면 되겠네요. 여기하고 여기 공간이 되니까 공간을 좀 넓혀야 됩니다. 요거는 제가 늦게 씨앗 뿌렸거든요. 될지 안 될지 모른다고 했는데 요건 성공했습니다. 유월 십이일 날 씨앗 뿌린데도 이 상추들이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요게 빡빡아 있는 거를 제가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 옮겼거든요. 옮겼는데도 지금 야가 지금 안 녹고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그때 옮길 때도 제가 옮기는 방법은 이제 올려드렸고, 최대한 불을 크게 따면 좋습니다. 지금 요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몇, 지금 양이 좀 많거든요. 빡빡하거든요. 요런 거는 너무 많기 때문에 요런 거는 뽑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야지 너무 빡빡하면 남, 상추들이 야들이 물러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간을 조금 이제 띄워야 됩니다. 요 보이시면 요 달팽이 보이시면 요 달팽이 방금 있었는데 요 달팽이를 자, 잡아야 됩니다. 요 달팽이 잡아야 돼요. 요런 거 좀 빡빡한 거 좀 뽑아 주시고요. 요것도 요것도 잘라 주시고요. 지금 요거 한 개, 요거는 지금 요 세 개 있네요. 세 개 있는데 요거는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잘 뽑을 때는 땅이 약간 촉촉할 때 뽑으시고요. 안 촉촉하면 뜯는 게 더 좋아요. 안 그러면 뿌리가 일어나기 때문에요. 오늘도 제가 뜨거운 여름에 삼겹살보다 비싸다 하는 여름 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알려드렸습니다. 이거 나중에 좀 요것도 누가 좀 줄 때 있어 가지고 요 오후에 솎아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제가 뜨거운 여름에 삼겹살보다 비싸다 하는 여름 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적당히 있죠. 적당히 풀이 있어도 됩니다. 그 대신 풀이 이거 상추보다 크면 안 돼요. 상추보다 크면 그 풀이 상추를 이겨버리면 상추가 녹아버려요. 요렇게 쓰면 서서히 뜯으면 됩니다.
요렇게 하시면은 삼겹살보다 비싸다 하는 여름 상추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요런 거 버리고요. 요런 거 버려도 되고요. 요런 거, 이런 폴더를 이렇게 쓱쓱 뜯으면 됩니다. 이렇게 쓱쓱. 텃밭 하신 분들 면적이 안 많잖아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걸 뜯어버리면 되고요. 오후에 와가지고 제가 좀 더 섞어야 돼요. 오후에 또 어디 좀 갖고 가야 할 때가 있어요. 여기도 쓱쓱 뜯어버리고요. 여기는 이제 양이 좀 많은 거 이런 거는요. 잘라 가지고 요, 요 대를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가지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. 가지도 이게 줄기가 나오는 거를 다 키워야 됩니다. 어제 여기서 가지를 제가 이게 보시면은 어제 이제 유튜브 보시면 알 겁니다. 여기서 엄청나게 큰 거를 제가 땄거든요. 여기까지요. 땄는데 보시면 여기 또 가지가 크다랗게 달리죠. 가지를 잎을 함부로 제거하면 안 됩니다. 잎은 그냥 좀 노화가 되면 제거되면 됩니다. 잎장수 양이 많아야 뿌리 양이 많습니다. 그래서 줄기를 다 키워야 돼요. 햇빛을 받을 수 있는 공간 공간마다 다 줄기를 빼가지고 다 키우면은 가지는 뭐 갈가지 이백 개는 그냥 쉽게 따요. 보세요. 여기 요 엄마 줄기 나오죠. 요 벌어지면 아들 줄기 벌어지죠. 요 손자 줄기 벌어지죠. 요 가지 달린 거 한번 세알려 볼까요? 여기 한 개, 여기 두 개, 요 꽃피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기 여섯, 달려있는 일곱, 여기 여덟, 여기 아홉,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 열 개, 열한, 열한 개, 여기 열두 개, 여기 열세 개, 열네 개, 요런 가지들 나오거든요. 나오면 다 달면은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요. 한 팔월 달 되면은 팔월 한 중순만 넘어요. 가지 한 포기에 많이 따는 날 열다섯 개 더 땁니다. 오늘도 제가 뜨거운 여름에 금상추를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잠깐 또 가지 이야기도 잠깐 했네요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 상추 이거 이것만 해도 뭐 실컷 먹어요. 엄청 많아요.